근데 아빠가 우리 딸을 별로 사랑하지 않으시나 봐. 아빠 삐져서 모르는 척 하잖아. 우리 딸 빨리 아빠한테 잘한다 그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절 받으세요. 근데 오늘 목표는 백팔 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족보행을 합니다. 야, 너가 겨드랑이 냄새 맡은 이삼촌 이상한 삼촌이거든. 부산행 좀비극 옷주 뭐 멋있는데. 좌삼삼 고삼삼. 안녕하세요. 저 월미크루 비보입니다. 아, 저 요즘 춤을 이렇게 춰요. 삼 학년 루켓미 나를 봐. 삼 푸시업 아따 운동이요. 아따 하나요. 야, 푸시업 둘이요. 오쭈 셋, 오쭈 넷, 오쭈구리 다섯, 오쭈 여섯, 오쭈 일곱. 언제까지 하나 보자. 여덟, 어쭈 아홉. 야, 박수치기 열. <laughs> 얼굴 터질 것 같아. <laughs> 미친놈아. 여기서 푸시업을 하니. 아유, 나 여기 이쁜이 아가씨들이. 아니, 왜 여자끼리 이러고 있을까? 자, 저기 혹시 맞은편에 우리 푸시업한 총각들 이렇게 친구예요, 넷이? 아니, 다들 나이도 어리고 인물도 괜찮네. 몇 살들이에요, 나이들이? 어. 열여덟 살. 야, 이 고등학생들이야. 야, 자리 조금만 넓게 앉아볼래, 얘들아? 저기 아버님이랑 따님 옆으로 조금만 가주세요. 네, 자리 좀 넓게. 그 네 명이 자리를 쭉 넓혀봐. 그 다리를 딱 오므리는 거야. 너네 중간에 빈자리 보이, 여기 여자 한 명씩 금방 앉아줄게. 기다려. 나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우리 동생들 기다려. 자, 올 크리스마스 선물로 남자친구 받고 싶은 아가씨들 조용히 떨어집니다. 내가 월미도의 산타야. 이리와. 삐용. 남자친구 필요한 아가씨들 떨어집니다. 삐용 삐용. 어허, 저기 저기 임자 있는 아가씨는 떨어. 어이, 아니 저 남자친구 쓰레기. 이 사람이 머리도 가르마 박보검 머리하고, 아니 여자가 떨어지는데 자기만 살겠다고 잘 가라고 인사를 해. <laughs> 잘 가라. 남자친구 아니에요? 오빠, 친오빠. 아, 남매구나. 어쩐지 둘이 진짜 안 친해 보이더라. 아, 이래, <laughs> 이게 친남매구나. 그렇죠. 이게 현실 남매죠. <laughs> 아니, 오빠도 잘생겼고 동생도 귀엽네. 몇 살이었죠, 나이가? 서른? 스물, 뭐야? 손가락으로 안 들려. 스물, 스물여덟. 나이도 괜찮은데 남친 없다며. 어, 여기 왼쪽에 오빠 소개해 주려고. 이리와. 우리 여동생 이언니 어때? 오빠를 평생 지켜줄 수 있어. 이언니 자세 보이지? 남자들도 버티기 힘든 거를 지금 한 팔로 버티고 있어. 아, 너무 귀여워. 볼 꼬집어주고 싶어. 오늘 누구랑 왔어요? 너네 혼자 왔어? 일행? 아, 이쪽에 총각들 일행이에요. 여긴 누군데? 남사친들? 누구예요? 친구들? 그러면 오빠들? 누군데?
그냥 아는 동생이랑 친동생, 친동생이랑 친동생 친구랑. 아니 나이가 스물여덟인데 친동생이랑 놀이동산을 오는 분. 야, 이것은 운명이야. 옆에 이 총각은 여동생 친동생이랑 왔어요. 여기도 이리 와요. 절로 가. 야, 일단 저기 네 명부터 해결해줄게. 일로 와. 삐용 삐용. 남친 필요한 아가씨들 삐용. 어차피 갈 때까지 계속 갈 거야. 삐용. 그렇지. 잡아주지 마. 잡아. 오빠야, 여동생 보내자. 언니 방해하지 마. 어이 동생들 받아 선물이야. 야, 형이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산타 상민이 형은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놈인지 나쁜 놈인지 오늘 바로 여자 꽂아주신대. 야, 잡아줘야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야, 잡아줘. 그거 열여덟 뭐해. 동생들 옆에 치마 누나 엎드려 있잖아 임마. <laughs> 엎드려서. 아주 아니 친오빠 뒤에서 웃고 있네. 역시 친오빠야. 왜 동생을 창피해요? 야, 나 이 코트 아가씨 자리 제대로 간대. 혼자서 남자 네 명 데리고 온 것 같아. 아니 뭔지 모르지만 의상도 비슷해. 야, 그 에프포랑 금잔디 같다. 야, 야, 금잔디가 어제 자기 전에 라면을 한 이십 개 끓여 먹고 잔다. 야, 거기 잡아줘야지. 왜 도망을 가? 왜 남자끼리 분대기를 만져, 이 변태 같은 놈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우리 쪽으로 우리 누님이 오셨으니 또 개인기 보여줍니다. 자, 아까 그 비보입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어? 야, 요즘 자주 오더니 우리 직원이 되고 있어. 내가 점프 한번 맞춰드릴까요? 자, 멋진 여자 멋지게 뜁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폴짝 뛰는 거야. 하나 둘 폴짝 뿅. <laughs> 뛰었어 뛰었어. 이만큼 뛰었어 이만큼. 어, 방금 꿈틀했어. 어, 귀여워. 어, 나 자주 보는데 밑에서는 한 번을 안 마주치네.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어, 근데 원래 좀 뒤로 가는 편인가 봐. 야, 저러다 저기 남학생 한 명 무릎에 앉으면 대박인데, 그지? 이렇게 뒤로 보내서 이렇게 가다가 저 남자애들 표정 다 진지해진 거 봐, 저 봐. 아니, 아니 저 누나가 일로 오면 어떡하죠? <laughs> 한숨 자, 잘 자, 내 꿈꿔. 우리 애기 잘 자. 어, 너무 귀여워. 어, 나, 나 이분 맘에 들어. 우리 같이 다 꼬치 먹으러 가자. 알겠지? 어, 뒤에 얘는 친동생 같아. <laughs> 야, 요렇게 세 명이 모이니까 곰돌이 세 자매 인사들 나눠. 한 명 더 없나? 한 명 더 있으면 빅마마. 자, <laughs> 다들 수고들 했고요. 우리 삼 학년도 고생했어. 우리 이천십이 년생. 그 왼쪽에 오빠 저기 겨드랑이 좀 치워달라고 얘기 좀 해. 우리 딸. 아빠, 아빠 나 엄마 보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딸. 아이고 아빠가 미안해. 아이고 우리 딸. 야 아버지, 야 되게 멋있게 잡아주시네. 야 아빠. 야 딸내미 너 무릎으로 아빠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돼 안돼 안돼. 아빠 때리지 마. 이거 이거 엄마 거야. 안돼 안돼 안돼. 아빠 때리지 마. 아빠 때리지 마.
자, 나 여기 여학생들 혼자 탔나봐. 너 조용히 있어서 있는지도 몰랐다. 야. 귀엽게 생겨가지고. 뭐 부모님 같이 오신 거야? 어. 아, 왼쪽에 남자친구야? 아니, 같이 좀 앉지. 남자친구 같은데. 어, 좀 같이 앉고 좀. 아이고, 아이고. 아빠. 아빠, 나 자꾸 타니까 후들후들거려. 아이고, 우리 딸. 아빠만 믿어. 야, 이게 대한민국 아버님의 위대함입니다. 아빠도 힘든데 이거 잡아주시는, 아이, 박수 한번 주세요. 다들 이게 아빠의 위대함입니다. 우리 딸 아빠한테 잘해야 돼. 아빠 진짜 멋있어. 야, 나였으면 모르는 척 그냥 버렸어. 우리 딸. 아빠한테 잘해 너. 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고 싶으면 아빠한테 잘해. 어차피 아빠야. <laughs> 아, 나 동심파괴 너무 좋아. 자, 내려올 때 반대쪽입니다. 안녕히들 가세요. 자, 다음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
이것들은 남자끼리 커플티야 유에스에이? 이 변태 같은 것들. <laughs> 철수야, 우리나라에선 안 돼. 미국 가야 둘이 결혼할 수 있어. 미국에서도 허락해주는 주가 몇 개 없대. 철수야, 사랑해. 우리 유에스에이로 가자. 너네 둘이 친구야? 몇 살이야? 열네 살? 둘이 같이 산 거야? 입들이? 맞네, 이것들 커플 일로. <laughs> 야, 이 남자끼리 옷을 맞춰 입고 있어, 그냥. 그 옆에 그 국방색 잠바 넌 혼자 탄 거니? 아이고. <laughs> 몇 살이야 너는? 열. 초등학교 육 학년이야? 아, 귀여워. 너 아저씨가 이런 얘기한다고 삐지면 안 돼. 알았지? 아저씨가 봤을 때 너가 우리 아빠보다 더 옷을 아빠처럼 입는 것 같아. <laughs> 여기 노란머리 총각은 몇 살이에요? 네? 스물여섯. 진짜 형이 웬만하면 손님들한테 이런 얘기 안 하는데 한마디 해도 돼요? 분홍색 안 어울려요. <laughs> 웃지 마요. 이 아가씨가 왜 웃어? 그럴 거면 당신이 빼서 입든가. 이 분홍색은 여자들이 입어야 깜찍하지 그냥. 어머? 잠깐만. 이렇게 다섯 명이 온 거예요? 어디까지? 아, 이렇게 여섯 명이? 여자 두 명에 남자 네 명? 이야, 야, 그럼 뭐해? 아무도 안 잡아주는데. <laughs> 좀 잡아줘요. 좀 잡아줘, 이 나쁜 놈들. 야, 그 옆에 좀 잡아줘, 초록색. 아니, 그럴 거면 같이 오지를 말든가. 장난하나, 그냥.
이리와 담요. 친구 옷이 문제야. 너 치마가 문제지. 에, 어디가 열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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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또 잘 들어가네. 여기 네 명은 중학생이지? 이 학년? 일 학년? 열네 살이야? 아우, 요즘 애들이 나이를 모르겠다. 넷 중에 누가 제일 이뻐? 어, 뭐 서로 이쁘대. <laughs> 다 이뻐. 야, 니들 나이에 다 이쁜 거야. 뭘 걔만 이쁘고 넌 안 이뻐? 아유, 우리 국방세가들. 아, 왜 너 똑같은 돈 내고 그렇게 힘들게 타? 요 끝에 요 알파카 잠바 두 명은 커플이에요? 아니야? 다 친구예요? 남자들 다 동갑이라고요? 아니지. 딱 봐도 저 와사비 형이 제일 큰 형인데. 그지? 뭘 놀래. 딱 봐도 야, 얼굴이 사람의 유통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뭘 놀래. 누가 봐도 제일 큰 형인데. 누가 막내예요? 그래, 나 여기가 딱 막내 같더라. 아니, 여기 어떻게 되는 사이야? 학교? 학교? 대학교? 대학교 선후배들이에요? 아, 근데 딱 보니까 공부만 했어. <laughs> 아, 진짜. 아니, 분홍색을 입었으면 그 겉에다 방탄조끼를 입지 말았어야지, 멍충아. 여자친구 없지? 당연히 없지. 분홍티에다 방탄조끼 입는데 누가 만나게. 다음엔 티를 안에 거를 어두운 거 입든가 조끼를 좀 밝은 거 입어. 알았지? 아, 그냥 거야? <laughs> 그렇지 뭐. 큰형이 그냥 아주. 자, 고생들 했습니다. 즐거운 휴일 되세요. 내일부터 날씨가 엄청 추워진대요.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마지막은 아, 나 이 유에스에이 너네 진짜 만지지 말라 했다. 남자끼리 노터치. 어? <laughs> 이리와. 이리와도 어쭈 애쭈 애쭈 애쭈. <laughs> 야, 유진이 너는 촬영을 해야지 거기서 말뜻받기를, 어? 야, 출입문 뜯지 마. 넌 진짜 네가 한번 뜯어줘. 뜯지 마. 째려보지 마. 눈 착하게 뜨라고, 눈 착하게 뜨라고. 팀장님 오늘 예민하다고. 아, 야, 야, 아, 좀 띠띠띠띠띠 띠지 마. 왜? 설마 그 대학생 오빠들한테 갈라 그런 거야? 아, 너도 예비 대학생이잖아. 일로 와. 제일 큰 와사비 오빠 소개시켜줄게. <laughs> 일로 와봐. 일단 큰 오빠한테 인사해야지. 일로 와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안 나와? 빨리. 왜 갑자기 힘을 쓰고 그래 이게. 나와. 안 나와? 그렇지. 진작 나오고 직진. 큰 오빠한테 직진. 놔. 잡아주지 마. 반바지 냅둬. 패딩 찢어져. 오리털 나온다고 내비둬. 어머? 왜 네가 가게? <laughs> 우리 큰형 신입생 왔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야, 좀 큰형 잡아줘. 오, 야! 야, 큰형! 야, 좀 잡아줘, 큰형. 빨리 걔 좀. 예, 예. 박수만 치지 말고 잡아줘야지, 그냥. 자, 여기까지 할게요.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 내리실 때 반대쪽이에요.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